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이 절로 삼십이 절까지 말씀 찾으신 줄 믿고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기록된 바 아브라함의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계집종에게서 하나는 자유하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나 계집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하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을, 약속으로 말미암느니라. 말미암았느니라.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가라. 이 하가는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데니 저가 그 자녀들로 더불어 종노릇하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기록된 바 잉태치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구로치 못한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많음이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 때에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핍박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계집종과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계집종의 아들이 자유하는 여자의 아들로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계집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하는 여자의 자녀니라. 아멘. 주신 말씀에서 기도합니다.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감사 찬송 영광받아 주옵소서. 오늘 허락하신 말씀으로 영의 양식이 될 뿐 아니라 우리의 힘과 능과 지혜가 될 줄로 믿사오니 이 말씀을 전하는 자와 듣는 자에게 말세 지마를 능히 이기고도 아버지 하나님 남을 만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지혜를 얻어 우리가 약속의 자녀로 하나님의 유업을 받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거듭난 신앙을 갖게 하시고 이 놀라운 비밀이 우리의 믿음 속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시기까지 끊임없이 살아 역사하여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어느 곳에 있든지 붙들어 주옵시고 또한 이 동영상을 듣는 많은 성도들을 기억하사 저들에게도 이와 동일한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하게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성경 말씀에는 놀라운 비밀이 있습니다. 뭐냐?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의 조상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 어. 다시 말씀드리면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라고 할 때는 모든 믿는 사람들을 얘기하는데 그 모든 믿는 사람들이 다 구원을 받느냐? 그것이 아니다 라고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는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계집종에게서 하나는 자유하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나 하면서 종과 계집종과 또 자유하는 여자 이렇게 둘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계집종에게는 육체를 따라 낳고 그래요. 육체를 따라 낳다. 이건 무슨 소리입니까? 아브라함이 무자하여서, 그러니까 창세기 십오 장을 보시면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 앞에 이 다메섹의, 다메섹 출신의 소년을 세워놓고, 하나님, 아무리 재산이 많고 아무리 돈이 많아도 어? 나의 내가 무자하오니 자식이 없으니 이 아들, 이 어, 엘리에스, 엘리에셀이 나의 후사입니다. 어, 그렇게 탄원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니다. 어, 너의 몸에서 날 자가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그것을 위로를 삼았는데 그렇게 하, 어, 그렇게 해서 아브라함이 사라에게 아마 얘기했을 거 아닙니까? 내 몸에서 날 자가 있다고, 한, 있다고 한다. 그러니까 그러면 사라가 나이가 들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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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들어갈 때가 구십 세고 사래가 칠십 세입니다. 그런데 가나안에서 십 년을 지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이제 백 세가 되고 또 이 사래가 팔십 세가 된 겁니다. 어. <laughs> 그러니까 팔십 세니까 뭐, 그건 뭐 창세기 보시듯이, 뭐 보신, 보셔서 아시듯이 경수가 끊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어. 그러니까 생산할 수가 없다. 자식을 낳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그런데 내 몸에서 날짜가 있다고 한다. 그러니까 이 사래가 어떻게 받아들이겠어요? 그래요? 그러면은 어떡하나. 아마 한참을 고민했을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자기의 여종들 가운데서 가장 빠릿빠릿하고 정말 총명하고 어? 어, 그런 아이를 하나 골라서 아브라함의 첩으로 드렸어요. 어. 그게 바로 계집종입니다. 어. 이 하갈이란 여자가 어? 처음에는 자기 여주인에게 그렇게 충성봉사를 다 하다가 어? 자기가 잉태를 했어. 아기를 가지니까 이 여자가 교만해지고 돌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인 여자의 말을 갖다가 우습게 알고 무시하고, 흥, 자식도 못 낳는 게? 뭐 이러면서 어. 그러니까 그때마다 얼마나 이 사래의 가슴이 찔렸겠느냐 이게. 어, 비수처럼. 음? 이러한 예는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에게서도 볼 수 있습니다. 어, 음. 어쨌든 간에 이제 이 사래, 사래가 그렇게 해서 이 하갈을 갖다가 첩으로 줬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계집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났다는 겁니다. 육체를 따라. 어, 어. 반면에 자유하는 여자에게는 약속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래요. 말미암았다. 어. 약속이 어떤 약속이냐? 창세기 한번 펴보십시오. 음. 창세기 십팔 장으로 기억하고 있는데요. 음.
창세기 십팔 장에 보시니까 십팔 장 구 절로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보십시오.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래가 어디 있느냐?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그가 가라사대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정녕 너에게로 돌아오리니 너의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과 사라가 나이 많아 늙었고 사라의 경수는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어찌 낙이 있으리요. 음. 고목나무와 같은 그야말로 뻣뻣하고 늙어빠진 몸에서 어떻게 어? 귀엽고 정말로 포동포동하고 아주 그런 아기가 어떻게 날 수 있겠느냐 그런 거예요. 어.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어찌 낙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태를 갖다 얘기하는 겁니다. 음. 반면에 이 하갈은 아주 처녀, 아이, 아이를 얼마든지 생산할 수 있는, 그러니까 육체의 이 세상의 법칙, 육체를 따라서 난 자가 바로 이스마엘이고 약속을 따라 난 자가 바로 이삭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그러면서 여호와께 능치 못할 일이 있겠느냐. 어? 어. 고목나무와 같아도 아니 죽은 자를 일으켜서 그에게서 자식을 못 낳게 하겠느냐. 어? 내가 하나님을 모르느냐. 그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능치 못할 여호와께 능치 못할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 승인치 아니하여 가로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가라사대 아니다. 네가 웃었느니라. 음. 다시 말씀드리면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본문으로 돌아가서 갈라디아서 사 장에 사 장에 이십삼 절이 바로 그러한 내용입니다. 계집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하는 여자에게는 약속으로 말미암습니다. 기한이 이를 때 내가 너에게 이르리니 너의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겠다. 어, 아들을 주겠다라고 약속을 하는 겁니다. 어, 약속. 어. 그 약속은 아브라함에게 너의 씨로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라 하는 그 약속에 해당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십사 절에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두 언약이라 그래요. 이것을 갖다 다시 또 이 갈라디아서에는 사도 바울 선생께서 사도 바울이 이, 이 두 여자를 갖다 가리켜서 두 언약으로 비유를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아. 그러면서 시내산은 뭘 얘기하는 거냐? 율법을 얘기하는 겁니다. 율법. 어.
그리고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데니 저가 그 자녀들로 더불어 종노릇하고 그래요. 종노릇 하겠다는 겁니다. 음. 이 시내산이 바로 이 예루, 어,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기 엑소더스, 엑소더스를, 엑, 엑소더스를 하고 난 다음에 시내산에서 모여서 하나님의 법을 받고 시내산에서 모여서 저들이 쉽게 말하면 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직전, 직전까지 바로 거기가 어, 그들의 수도였다는 겁니다. 음. 그러면서 어, 종노릇 한다. 이건 뭐냐? 어, 종노릇 한다. 그냥 말로 종노릇 하는 거예요. <laughs> 어. 그러면서 이제 반면에 이십육 절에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 아까는 시내산에, 시내산에 있는, 그러니까 그들의 수도였다는 겁니다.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그러니까 땅에서의 수도는 이 시내산이 있는 데고, 이십육 절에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다시 말하면 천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 천성. 어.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의 어머니라. 기록된 바 잉태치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그렇지 못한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하면서, 이것을 보니까 저는 어, 사무엘상 이 장 일 절로부터 어, 구 절까지인가요? 나 딱 생각이 나더라고. 어, 한나가 이제 그 아들을 낳아갖고 사무엘을 낳아갖고 하나님 앞에 바칠 때 그 한나가 부른 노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신앙 고백입니다. 어. 이 성경에서 자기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했는지 갖다가 체험적으로 그걸 쫙 간략하게 정리해서 그걸 갖다 노래로 부른다는 게 그게 신앙 고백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도신경을 갖다 신앙 고백하는데 뭐 어떤 교회에서는 사도신경이 뭐 어, 캐톨릭에 가깝다 뭐 그래갖고 뭐 이제 뭐 부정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뭐 어? 어, 거룩한, 그러니까 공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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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후반부에 보면 공회에 대한 것, 공교회, 다시 말하면 공회를 얘기하는데, 이 공회를 갖다가 로마 캐토릭이다, 어, 그렇게 뭐 주장하기 때문에 뭐, 아, 신앙 고백으로 안 하겠다, 그런 말이 있는데, 어쨌든 간에 신앙 고백은 우리가 이러한 것을 갖다가 믿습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그 공교회가 로마를 가리킨다는 말은 없어요. 음. 물론 이 사도신경 이외에 뭐 칼케톤, 칼, 어, 칼케돈 신조라든가 니케아 신조라든가 이런 신조들을 가지고서 우리가 신앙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그런 그 칼케돈 신조라든가 니케아 신조라든가 또는 무슨 뭐 여러 가지 뭐 그런 신조들은 그 당시의 이단들과 자기들을 구별하기 위해서 만든 신앙 고백이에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하나님의 큰 그러한 섭리를 다 담을, 담을, 담는 신앙 고백은 사도신경이 가장 좋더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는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어. <laughs> 어. 자, 어찌됐든 제가 다시 말씀 본문으로 돌아와서, 돌아와서 이렇게 어, 이십칠 절에 보시니까 기록된 바 잉태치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그렇지 못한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그러면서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다라고 그래요. 그러나 그러나 사라에게서 태어난 이삭, 그 이삭의 몸에서 계속해서 야곱, 또 야곱 때에서 에서와 야곱으로 나뉘지 않습니까? 갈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에서의, 에서의 자손들 갖다가 에뎀, 에, 에돔 족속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몸이 붉은, 어, 어, 붉은 홍인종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음. 에돔 족속이라고 그러는데, 그러면서 쉽게 말하면 계속해서 이 약속의 자녀들이 나오는데, 나오는데, 그렇게 해서 약속의 자녀인데 이십구 절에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핍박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다시 말하면 이스마엘이 야, 이, 야, 이 이삭이 뒤늦게 태어났으니까 어? 십삼 세 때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어요. 그리고 팔 일 만에 이제 그 이 이삭이 이제 할례 받고, 그리고 난 다음에 자라나니까 한 보통 어 십육 세 정도 될 때에 이, 이 이삭이 한 여섯 살, 일곱 살 정도 된 그 정도의 나이 차이가 나는 겁니까? 그러니까 아니 뭐 청소년이 뭐 그, 그야말로 진짜 그야말로 꼬마 소년, 애기 소년을 갖다가 어 장난치고 말이지, 데리고 놀고 말이지, 그리고 말이지, 어? 어, 좀 심술궂게, 음, 심술궂게 핍박도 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어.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핍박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계집종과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계집종의 아들이 자유하는 여자의 아들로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여기서의 유업은 어떤 겁니까? 천성에 관련된 유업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 천성에 관련된 유업. 어. 그러므로 어, 못하리 하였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계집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하는 여자의 자녀니라. 이렇게 본문이 어, 끝을 맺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본문을 가지고서 우리가 이 지금 현재의 이 신앙의 세계에서 어떻게 이것을 적용시켜야 되느냐라는 겁니다. 음. 가장 중요한 건 적용입니다. 적용. 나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이 말씀이 적용되겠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음. 여기 나와 있는 이 육신을 따라 난 자, 어? 어, 계집종에게서 난 육체를 따라 났고 자유하는 여자에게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 육체를 따라 난 자와 자유하는 여자에게서 약속으로 태어난 자녀를 갖다 볼 때 이 약속은 어떤 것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구약과 신약, 신약 이것이 다 약속이라고 그랬어요. 어. 그런데 구약은 뭐요? 구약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 성경에는 두 가지 약속이 있다. 어. 구약은 이 세상에서 물질적인 축복, 이 세상에서 형통함, 이 세상에서 성공하고 높은 지위에 올라가는 것, 이런 것만 쫓아가는 성도들은 육, 육체의 자녀다는 거예요. 어. 어.
그 약속만 쫓아가고 그 약속을 갖다 주로 믿고 주님 오신다, 영생한다, 어? 변화체 받는다, 이런 건 다 믿지 아니하고 약속으로 받지 아니하고 오로지 이 세상에서 형통한 것과 이 세상에서 복받는 것과 이 세상에서 돈을 많이 벌어들여서 어? 부를 축적하고 높은 권력을 권력의 자리에 올라가고 이런 것만 쫓아가면 그것이 바로 약속의 자녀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이야 물론 뭐 김해김 씨, 무슨 뭐 경주김 씨, 뭐 뭐 뭐 무슨 최 씨, 무슨 이 씨, 어? 임 씨, 박 씨, 김 씨, 뭐 조 씨, 최 씨, 아이 뭐 조상 따라 다 났지만 여러분들의 영성, 여러분들의 믿음, 여러분들의 신앙이 누구를 쫓아가는 신앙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약속을 쫓아가는 신앙이냐. 반면에 자유하는 여자에게는 약속으로 말미암는 이라는데 그 약속은 여기 보니까 이십육 절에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고 우리의 어머니라면서 위에 있는 예루살렘을 얘기합니다. 이것은 신약의 이름, 신약에 약속하신 바, 어? 죄사함의 권세를 갖다 주시는 거예요. 죄사함의 권세. 저 보혈, 예수 그리스도 보혈을 믿고 죄사함의 권세. 그리고 난 다음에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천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음? 음. 또 그건 누가복음에 나와 있는 말씀이고 마태복음에는 이십오 장 삼십일 절 이하에 보시면 임금이 이제 양과 염소를 가르고 난 다음에 그 오른편에 있는 양들에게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상속하라. 그건 유업이라는 거예요. 유업. 상속하라. 음, 음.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이 아무리 양떼가 뭐, 뭐 수천 마리가 되고 뭐 낙타가, 낙타가 말이지 수백 마리가 되고 말이야. 어? 아무리 많아도 내가 무슨 낙이 있겠습니까? 나는 무자하오니, 응? 이 다메섹의 엘리에셀이 나의 후사입니다. 그렇게 고백했을 때 하나님은 아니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너의 몸에서 날 자다. 그래요. 그러니까 본부 본처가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음. 자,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이 약속의 자녀는 누구고 육체의 자녀는 누구라는 것을 알았어요. 어? 정의를 내리자면 육체의 자녀는 이 세상 육체에 속한, 그래서 그들은 신령한 것을 잘 믿지 않습니다. 그러한 성도들은. 그래서 아이 성령 성령 좋아하지 마시오, 은사 은사 좋아하지 마시오, 이렇게 얘기할, 얘기하는 경우가 태반이요. 많다는 거예요. 어. <laughs> 그렇다고 진짜 뭐 이상한 걸 갖다 막 다 받아들이는 그건 잘못된 거지만, 어? 어. 어떤 성경적으로 보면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약속의 자녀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 것을 갖다 추구하고 이 세상적인 영광, 이 세상적인 물질, 부유함 이런 것만 좋아, 이런 것만 어, 자기 신앙의 목표로 삼는 것이고, 그래서 뭐 요즘 보니까 뭐 야베스 얘기도 해서 뭐 나의 지경이 넓어지고 뭐 내가 뭐 형통하고 뭐 그런 건 많이 추구하고 좋아하는데 그것만 좋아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반면에 약속의 자녀는 다시 오실 때 불심판에 이르렀을 때 그들이 변화체를 받아서 정말로 저 천성을 갖다 유업을 받고 또 그 나라에서 영생하는, 실질적으로 영생하는 그러한 삶을 갖다가 약속받은 그러한 자를 얘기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약속의 자녀가 누구다? 육체의 자녀가 누구다? 구별됐어요. 자, 그런데 이제 정작 결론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십구 절입니다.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하는 자가 성령을 따라하는 자를 핍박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현재도, 현재에도, 음, 이 세상 복록만을 추구하고 이 세상 어, 어, 힘과 권력만을 갖다 추구하던 그런 큰 뭐 교회 대부분의 그런 어, 성도들이 신령한 것을 쫓아가는 자들을 갖다가 핍박하는 거예요. 어, 어. 그들은 육체의 자녀들은 어디 가 있느냐? 대형교회가 있습니다. 미안하지만 닦아놓고 얘기할게 내가. 어. 그러나 신령한 자, 곧 약속의 자녀는 어디에 있느냐? 정말로 약속 부여잡고 좁은 문에, 좁은 교회에, 작은 교회에 다 모여 있어요. 어. 그래서 주님은 좁은 문으로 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찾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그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어, 음. 자, 그렇게 해서 이제 핍박을 받습니다. 근데 어떻게 핍박하느냐? 아이고, 큰 교회에서 뭐 작은 거 어떻게 핍박해요? 핍박합니다. 어. 이 단이 아니야? 삼 단이 아니야? 뭐 이 단, 삼 단 얘기하고 앉았고. 아니, 성경도 모르면서 무슨 뭘, 어. 뭐 제대로 됐느냐, 제대로 되지 않았느냐, 이거 따져가면서 말이지. 어? 어. 그렇게 얘기해. 그러면서 자기들은 더 큰 뭐 부, 부자 세습을 하고 무슨 뭐 공산주의 국가도 아니고 말이죠. 저 북한 땅에 어? 김일성이가 김정은한테 김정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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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정일한테 김정일이가 김정은한테 삼 대에 걸쳐서 뭐 부자 세습하는 것도 아니고 뭐 교회를 갖다가 그건 뭐 각 교단 교단마다 뭐 그런 사람들 있어요. 근데 그 각 교단 교단마다 부자 세습하는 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어마어마한 큰 교회 아닙니까? 어? 어. 그래서 그렇게 육체를 따르는 자가 성령을 따르는 자를 핍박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 뭘 얘기하는 하고, 하고 있느냐? 삼십 절에 그러나 성경은 무엇을 말하느냐? 계집종과, 다시 말하면 큰 교회를 얘기, 여자, 계집, 이거 다 여자, 그, 그, 그거라고 그랬어요. 교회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계집종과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어디서 내어 쫓으라는 겁니까? 천성에서, 새 예루살렘 성에서 내어 쫓으라. 그러면서 계집종의 계집종의 아들이 자유하는 여자의 아들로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이게 바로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특별히 작은 교회 다니시는 성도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음. 여러분들이 원해서 작은 교회 다녔든지, 어? 또는 원치, 원치 안, 해, 안 했어도 작은 교회 다니게 됐든지 간에 작은 교회에서 충성하시는 여러분들 기뻐하십시오. 성경적으로만 보면 여러분들은 어쨌든 어찌 됐든지 간에 여러분들이 약속의 자녀라고 지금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와 여러분들은 이 세상 것에 휘둘리지 말고, 이 세상 것에 실망치 말고, 음, 이 약속을 부여잡고 있는 자가 곧 약속의 자녀 아니겠습니까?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 반드시 약속하신 그 말씀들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어. 그래서 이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뭐 이 세상 거 좋아하는 그런 큰 뭐 목사들, 내가 뭐 철학 박사, 신학 박사요, 뭐 어? philosophy doctor요, 뭐 철학 박사요, 뭐 어? theology doctor요, 뭐 어? 신학 박사요 해가면서 말이지, 아, 막 자기 권위 내세우고, 어? 또 아, 내가 시무하는 성도가 몇 명인데 하면서 목에다 힘주고 이런 사람들 다 천국에 가니까 다 종노릇 하더라 이거예요. 종노릇 하더라. 어. 그래서 여기 보니까 뭐라고 나와요? 이 육체의 자녀가 종 이십오 절입니다. 본문 말씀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오 절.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데니 저가 그 자녀들로 더불어 종노릇하고, 그래, 종노릇하고. 음. 왜? 그 본래의 출신 성분이 계집 종이기 때문에 어, 그 종노릇하는 거예요. 어. 그러나 반대로 자유하는 여자, 여자의 자녀와 그들의 후손들은 뭐요? 자유자이기 때문에 천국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성령을 쫓아 사는 자들에게는, 성령을 쫓아 사는 자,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영, 곧 예수 그리스도의 영, 곧 부활의 영이 그 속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양자의 영을 받았느니라. 로마서 팔 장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 <clears throat> 그러니까 백성들 가운데서 양자가, 양자가 돼서 자녀가 되고 그 자녀들 가운데서 후사가 되는 거예요. 후사가. 음. 그러므로 제가 천국에 제 에, 말씀 가운데서 사 단계 계급이 있다. 천국에는 어, 이 땅에서 뭐 목사되고 장로되고 뭐 권사되고 막 그거에 힘쓰지 말고 저 천성에서 종이 아니라 백성으로서 살아야 되고, 저 천성에서 백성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올라갈 등극을 해야 되, 되고, 그러려고 하면 성령을 쫓아 인도하심을 받는 자가 곧 하나님의 자녀라고 했으니까 성령을 쫓아 살아야 되고, 더 나아가서는 성령을 쫓아 살 때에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자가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가 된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 땅에 그 새, 새 예루살렘 성에서 우리가 더 높은 지위를 얻기 위해서 힘써야지 여기서 힘써봐야 소용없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천국 비밀의 놀라운 말씀이 베풀어졌사온즉 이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새겨져서 우리의 신앙이 단지 이 땅에서의 행복과 이 땅에서의 물질 풍요만을 추구하는 그러한 신앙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에서 높아지, 높아지고 이 세상에서 많은 것을 소유한다 할지라도 불타 없어질 것에 아버지 하나님 연연해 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다시 오실 주님을 사모하며 그 나라를 들어가기를 아버지 간구하는 자들 되게 하셔서 우리의 신앙이 약속의 신앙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이 약속의 믿음이 되게 하셔서 저 천국 백성, 천국 자녀, 하나님의 자녀, 더 나아가서는 그 나라를 상속받는 하나님의 후사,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가 되는데 힘쓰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추위에 무릎 꿇고 기도하시는 많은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특별히 김에스더 권사님을 붙들어 주시고 또 우리 김선자 권사님, 또 최재형 장로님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여 또 설교를 듣는 많은 성도들을 붙들어 주셔서 저들이 참다운 신앙의 세계에서 아버지여 하나님께 인정받고 들림받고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저들과 동행하여 주옵시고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영광과 그리스도의 증거가 나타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하게 기도하옵나이다. 아멘.